한국에서 랩을 하니 혀를 짜네. 그거 발로 나는 애들마저 저 창피해. 그들이 부르던 거 절대 랩이 아닌데 이제 알고 보니 다들 지 예미를 찾네. 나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족빠지던 여정보니 병신들이 반이지. 다 그렇게 살고 팔았더니 어느새가 다들 위로 올라가고 내가 볼 건 아이돌의 전 팽창이 때 따라가 거기만 골때 꼴이 아주 웃겨. 칠십 주짜리 전쟁 난 거루도 위로 땡겨 래퍼들 그들의 래퍼 얼굴을 꾸며 혀를 굴면 돼버려 구른 탤런트 착각하지 마라. 거기 상류 배우 씨발 절대 너와 나는 달리리 없네. 배로 콩가루 뿌려놓은 바늘 바꿀 나를 아무리 봐도 너의 혓바닥이 언어지는 날이. Hey one Sunday 눈부시게 해가 비출 때 직업병에 지나갑게 배돌아가 기기 눌러섰네. Hey somebody 두 키발로 기타를 칠 때 눌러놓은 내 오늘 녹여줘 빠르게 다운로드로 창작은 이들이 고개 리비를 트는 못내 글로 벌었던 돈 때문에 물들이 돈때 실력마저 형편도 널 포함한 친구 명성 대하처럼 다 꼽아있어 피를 서로가 붙어봤자 득이 될게 없던 넌 네 배려 개소리는 좋고 적은 너야 같은 편은 무슨 대 차라리 독거지 씨발 뭐를 독고 잡아 개짓거리 통정하네 벌어들이 돈이나 봐라. 하루가 다르게 다르지 이들의 틀리지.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돼. 매가 아무리 떠들어봤자 니들의 돈이 여전히 구리던데 백으로 가려도 보이고 보기지. 그런 이들 다 또 이거 또 이게 여전히 해봐도 버리고 떨어지고 맘대로 개들이 소리 없네. 배부르게 못지 않은 절대 창작이 않아. 내가 버는 돈이 진짜 아닐 때야 환산 손가락을 펴서 난 족같다는 평가가 다 공짜로 걸었었지 소조가를 평가다. Hey one Sunday 눈부시게 해가 비출 때 직업병이 지나답게 페도를 깊게 눌렀었네. Hey somebody 두 키발로 기타를 칠 때 독독한 술로 내 오늘을 녹여줘 불리하게 다운로드로 워크굽은 더 높게 흥과 이 마이크로 충분해. 위스키나 한잔 따라와. 텐션 다운 되면 날 따라와. Yeah 텐신 들어가는 건배로 우리 중심이 된 이 게임을 같이들 맞이하자고. 나 혼자만 신난 게 아니라면 One two three four. Hey one Sunday 눈부시게 해가 비출 때 직업병에 지나답게 팬도라 깊게 눌렀었네. Hey somebody 두 키발로 기타를 칠 때 독특한 술로 내 오늘도 껴줘 분위기 다운로드로. Hey one Sunday 눈부시게 해가 비출 때 직업병에 지나답게 페도라 깊게 눌렀었네. Hey somebody 두 키발로 기타를 칠 때 독특한 술로 내 오늘 녹여줘 분위기 다운로드로.